외양간엔 토끼가 음메. 그래. 일을 시작하도록 해라.
오. 아직, 아직 저 캐릭터 만들어야 돼.
아, 최대한 빨리 만드는 게 좋아요. 이게 축제가 언젠지 모르겠는데 축제 전까지 돈을 많이 벌어서 딸기를 사야 돼요.
음,
축제 때 딸기를 많이 사는 게 처음에 돈을 많이 버는 지름길이다 라는 거거든요.
음.
오케이. 그리고 딱 아홉 시가 되기 전에 달려가서 이 작물들을 사야 돼요.
이거 어떻게 오냐?
우클릭을 하세요.
집 앞에 풀떼기 저러네.
보면 역시 감자죠.
이거 안 깨지나요? 아, 깨지네.
열심히 캐세요.
파스님 씹었다고 왜 고수래?
여기, 여기 원래 호수가 이렇게 컸나? 아니지 않나? 그치?
작았던 것 같긴 한데.
어, 작았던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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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난 에너지가 꽉 어지러워.
역시. 자려고요?
아니, 아니. 이 위치 변경을 좀 해놔야 돼서. 이 입구 앞에 바로 침대 두고 바로 옆에 티비를 두는 아주 파렴치한 짓을 했지 지금.
음.
일기예보를 볼게요. 내일은 아름답고 화창한 날.
아주 인간의, 아, 아주 인간의 삶을 포기하셨군요.
그쵸. 이 벽난로도 머리맡에 바로 둬요.
그렇군요.
그리고 나머지 에너지도 차면 가서 일을 해요. 가서 무슨 일을 하느냐? 나무를 캐야 돼요. 그래야 우리 자리가 난답니다. 땅이 좋은가?
이거는, 이, 이거는 좋은 거 있어야 캐지지? 어, 그렇네.
어, 어.
어, 에너지가 없네. 침,
보관함을 띡띡 만들어줍시다. 지금 에너지가 많이 남아돌기 때문에 최대한 효율적으로 써줘요.
네.
탈진할 것 같습니다. 으...
그렇군요.
에너지 다 찼으면 가서 일하세요.
어, 어, 어떻게 하셨죠?
그런 것 같아서요.
어, 에너지.
일하세요, 일. 어, 저기 뭐가 있다. 풀숲에 뭐가 있는데? 뭐가 돌아다니는데? 어, 몬스터가 있었어요. 슬라임이 있었어, 슬라임이.
벌써?
그러네. 밤에 몬스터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벌써부터 나오는군요.
칼이 없지 않나요?
낫으로 때려잡고 있고요.
아.
I'm not fine. I'm not fine. I'm not fine. I'm not fine. I'm not. I'm not. 나는 not이다.
음?
My name is not. Not kiting을 보여주지. 아호, 아하, 이히, 오호, 훗. 그치. 어? 와, 얘 뭐야?
음.
벽에 끼워놓고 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자야겠다. 이제 진짜 자자.
네. 음, 음, 음.
그래, 나무 레벨이 올랐네. 에너지가 다 찼으니까 바로 일을 하도록 해요. 윌리, 해변으로 방문해줘.
네.
줄 게 있어. 저런 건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예요. 닭 동상!
닭동상?
음.
여기다 설치합시다.
아니, 기증해야 돼. 기증할 물건이지.
아.
어, 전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저는요?
열심히 일하세요.
저도, 저도 편집하던데.
아, 근데 있잖아요. 낚시는 좀 잘하는 사람이 가야 돈을 벌지 않을까요?
아, 전 낚시 안 해요.
네. <laughs> 나도 낚시 내, 내가 원해서 가는 줄 알아?
응.
돈 벌려고 가는 거지?
외출 금지. 강제 노동.
저 낚시 돈 벌려고 가는 겁니다.
네. 단풍 씨앗 중요하지 않죠, 별로.
네?
단풍 씨앗은 별로 중요하지 않죠.
네.
뭐 에너지가 왜 이렇게 빨리 닳아? 음.
전에 이 상자 놔뒀죠?
네.
어?
음.
아이! 조자콜라.
음.
어? 조자콜라 버프 먹었는데? 오, 좋은데? 속도 일 준다는데?
오,
오, 조자콜라 버프를 먹었어?
쓰레기였는데.
쓰레기였는데 말이죠. 오, 금색 청어!
좋은 거야, 금색?
팔아버리자. 금색이 제일 좋지.
아, 그 등급 말하는 거야?
쓰레기통을 마구마구 뒤지고 다녀요.
음.
누가 보지 않게.
그쵸. 너 보지 않게가 중요해요.
<laughs>
그, 자도록 하겠습니다.
또, 또, 왜, 왜 침대에 들어가면 원래 뜨지 않나?
그쵸?
음, 갑자기 안 떴어요.
음, 그런 버그가 있다니.
응.
비 온다는데?
아, 오, 좋은 거 아닌가?
아주 개꿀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럴 때 낚시를 가보세요, 이메이씨.
안경 사세요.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아, 아, 아.
거기 아- 아마 쓰- 어 그러게 거기서 하면 뭐 안 나올라나?
왜요?
쓰레기 나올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왜, 왜 갑자기 비 오니까 낚시를 하래요?
비 오는 날에 낚시가 잘 돼요. 그리고 물을 줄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나가도 되는 거죠.
아이, 그래도 일해야 될 건 있잖아.
여기 콜라가 낚였고요, 일단.
개구리.
아, 유령 소리 말하는 거구나. 우 이거 말하는 거지.
오, 유령이 있어?
유령 소리야. 어.
왜?
그거야 몬스터 나오게 해놨습니까?
아니, 근데 유령이 있다. 근데 아니.
나는 낚시꾼이니까. 그치? 물었다!
이거 낚시 무슨 키를 눌러야 되죠? 느낌표가 나오면.
클릭이.
근데 왜 안 돼? 뭐, 막, 뭐,
딸,
와, 아직도 다 끊어져 있구나.
멸치.
옆에 공사.
어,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응. 아, 물고기가.
어. 어? 어?
음.
장어다!
오,
아니, 장어를 첫날에 바로 낚아버리네. 그것도 봐야지. 어, 장어인 것 같은데, 이거?
또,
이거 장어인데? 이 새끼 장어잖아, 이거. 이 장어 아닐 리가 없는데, 이거 장어인데? 너 장어잖아. 이거 장어인데? 장어다. 오, 와우!
장.
낙장.
낙장불입.
불입. 어, 또, 또 장어인데?
네.
이놈 장어다. 이놈 분명히 장어예요. 이거 장어 아닐 수가 없어. 장어야, 이거. 장어! 오! 삼장어! 장어, 장어, 장장어. 장어, 장어, 장장어.
이제 팔겠네요.
내일 돈 이빠이 벌어보자.
네?
아, 너무 크다, 이번엔 또.
아, 뭐야.
됐다. 낚시 이 레벨. 과연? 오, 칠백팔십칠 원.
오.
장어가, 오, 장어가 돈 많이 주네. 하나에 백이십칠 원. 청어 버리기 잘했네. 리크 팔았어 이거? 어, 잘했, 잘했구만.
음.
낚시하러 가겠다.
젤리는 만들어놨어요. 더 많이 만들어야 되죠.
그쵸.
어머! 이거 어떤가요?
와우.
<laughs> 지금 안 풀렸어. 지금은 바쁘니까.
뒤졌다. 감자 서른네 개 샀다.
응?
아, 뒤졌다. 다 뒤졌어. 어? 충분 됐어. 다시, 다시 먹었어.
어. 어?
어?
헤일리.
바다 젤리?
아,
우와. 우와.
바다 젤리?
헐. 미친. 내가 먹을래.
응?
이걸 먹으면 낚시가 올라간대요.
아. 장어는요?
멸치. 장어는 쑥 싹 이거야.
응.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쑥 하고 올라갔다가 싹 하고 떨어져.
룰루.
그냥 자면 돼. 귀신을 무서워하는 거는 애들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른들은 그냥 귀신을 무시해버려. 음, 사람이겠구나 하고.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귀신을 무서워하지 않으면 무서워, 무섭지 않다. 와, 닭소리가 아주. 어, 아줌마가 뭐, 뭐, 뭐 말 건다. 안녕, 위자드. 이 고양이 보여.
어, 까마귀!
까막. 고양이 입양하는 중.
이거 상점에 팔아야지 가, 가격 더 그거지?
아니야, 아니야. 그냥 팔아도 돼. 근데 상점에 파는 게 좋은 게 바로 돈을 주니까.
아, 똑같아? 아.
이건 내일 줘요.
꿈과 희망이 가득 찬 게임인데 그러면 안 되지 않을까.
영원히 왜 있지?
나중에는 뭐 살만하지. 파스닙 할 때마다 자꾸.
아,
그치.
한테 편지가 오는 거 아니야?
몰라?
그래, 그래가지고 들리라고 막 그런, 그럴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아, 회관에 갔다 오면 마법사한테 한번 들리란 말을 하- 했던 것 같다. 맞다. 회관에 갔다 와야 돼, 무조건.
어, 갔다 왔어.
맞아, 맞아.
이,
뭐야? 나는, 난 귀신 안 무서워해. 난 귀신 안 무서워. 꺼져. 응, 그냥 잘 거야.
얘 귀신이냐?
약간 그런 거지. 귀신 같은 거지.
음, 사람처럼 생기긴 했더라. 오, 야, 이제, 이제 그거 할 수 있네, 허수아비.
아, 제작을.
음. 마법사가 들리래.
그래, 그래.
아, 까마귀, 씨! 아, 고추냉이처럼 생겼다. 뭔가.
주, 그러니까 준엽이?
에?
누구, 누구?
아니, 고추냉이가 진짜 고추냉이처럼 생겼다.
아,
모양이 뭐라는 거야?
이름에 걸맞는 의식이야. 어?
음.
강젤리를 얻었다. 우와.
방젤리?
어.
에? 그 뭐야?
민물에서 발견되는 희귀한 젤리. 기력 칠십오를 주고 체력 삼십삼을 주고 최대 기력을 삼십 올려줍니다.
어!
좋은데? 대충 지부른 줄 안돼.
음,
삐라미.
아주 귀여운.
잉글불 수액 숲에 작은 우럭대가 나타났다는데?
어, 아, 여긴가? 여기 막 뽀글뽀글 하는데?
아, 그런 거 알려주는구나. 신기하네.
어, 맞다, 맞다. 어, 우럭, 우럭 대야. 우럭이 막, 우럭이 막, 막, 막 튀어나와.
여기 대충 리크가 있는데 훔쳐갈게. 파구나.
이게 뭐야? 아, 여기 와봐.
근데 야생파를 좀 훔쳐가야 돼서.
여기 봐, 여기 봐. 우럭 봐봐.
우와, 심상치, 우와, 우와, 우와.
우럭 튀어나오네. 이거 봐봐.
우와, 심상치 않네. 낚시 고수라니까요. 미끼를 버리자. 어, 어, 씨, 씨가 말랐다.
오,
내가 다 뽑아 먹었다. 외양간엔 도끼가 음메. 마지막 한 마리 잡았다.
놓쳤다.
도미! 이거 하고 잠을 자고 낚시 사 레벨.
오, 이거 뭐야? 젤리야, 저게? 강젤리?
어. 오, 젤리 비싸네.
별로 안 비싼 거야? 음.
장어가 백삼십육, 백삼십 원이야.
음.
개 비싼 거야, 저거. 그리고 저거는 잡는 것도 없이 그냥 넣었다가 그 해초처럼 바로 잡히거든.
아. 어, 좋네?
개 비싼 거긴 해. 어. 자, 여기까지입니다.
네.
뿅.